잘생겼어. 바로 이동. 야마토한테 걸립니다.
Autopilot mode enabled.
초반에 안 움직이면. 와, 매칭 질이네. 딱 똑같네. 와우. 십 tier만 걸리면 이렇게 되나. 야마토가 무서워요. 바로 앞에 오거든. 되게 무서움. 바로 탄 날라오는 것 봐. 미친놈들. 빵! 갤럭시가 디모인입니다. 아, 사거리 짧다. 장난해. 으, 사거리 짧아. <laughs> 사거리가 안 돼. 졸라 억울하네. 각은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사거리 때문에 안 맞네요. 버려야지 뭐. 음...
Autopilot mode disabled.
접근합시다. 이쪽은 버리고. 어, 이거 좀 멋있네. 총알 날아가는 거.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이거? 이쪽이나 빼고 갑시다. 맞나? 오케이. 아, 살짝 짧네. 물에 빠지는 건가? 애매하네. 왜 안 맞는 거지? 음. 조금 이해 안 가. 어, 얘나 때려잡읍시다. 아이고, 마, 선폭행을 하셨군요. 그럼 죽어야죠. Good. 어? 원샷 낼 수 있나, 이거?
아우 씨! 바로 앞에 떨어지냐? 뭐야 이거? 오호. Des Moines 보소. 아씨, 도망가네. 항모도 있네? 뭐야 이거? 뭐지? 아, 근데 이거 각이 좀 안 나오네 지금. 아이, 각이 잘 안 나오네요. 되게 아쉽다. 일단 그러면 얘부터 뚜까 패도로 갑시다. 대공 켜야겠다. 나한테 오는 느낌? 그건 아닌가? 아니면 좋고. 대공 짜라! 우리 아군들을 지켜라! 짱짱짱 대공. 개쩐. 역시 디모인이야. 거리가 좀 머네요. 걸리나? 아유 씨, 아까워라. 저 거리에 움직이는 순양은 진짜 잡기 힘드네요. 걸리기. 아, 한 발이 뭐냐. 개 아깝네. 뭐야 이거. 매트릭스! 매트릭스! 아이 씨부랄. 언제 끊겨? 보이지도 않았는데. 음, 졸라 아깝네. 짜증 짜증 김짜증.
아유씨. 저거나 잡읍시다. 건방진 녀석. 네가 우릴 괴롭혀? 고폭으로 불을 질러주지. 지금부터 이츠 너의 body에 몸을 불러 불을 붙여주겠다. 갑판만 때려야지. 그렇지. 일단 불 일 불 축하드리고요. 이 불, 아니 일 불인가? 들어갔다. 이 불 축하드립니다. 삼 불 축하드려요. 아따 불 잘 낸다. 방화범이요? 좋아. 내래 우리 아군들을 지켜주갔어. 저남한테 그냥 철갑으로 때려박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불 지는 것보다. 아니 도망가네. 근데 비지역이 날아간다. 음. 비지역을 가야 되나? 대공은 자동입니다. 저거 엔터프라이즈라고 돼있네요. 항모 이름은 뭔지 모르지만 저는. 사거리 들어왔다. 볼까. 아, 속도 줄이겠다. 어뢰 때문에. 아이씨. 심안으로 맞춰야 되는 부분입니까? 보이지가 않아. 아이디 빼고는. 아, 이제 보인다. 아, 감이 안 오네. 왜, 왜 이렇게 가까워 보이지? 야마토 때리러 가고 싶은데 야마토가 안 보이네요. 저 멀리 있어가지고.
음, 야마토가 보이긴 보이는데 야마토 때리러 갑시다. 포탑 돌려놓고. 오, 멋있어. 음, 간지나네. 아이고. 아이씨. 야마토 너 뒤지겠다. 오케이, 됐다. 풀었다. 이동해, 이동해. 전 착하니깐요. 크, 이 시대의 매너남 보소. 쿨하게 no problem을 외쳐주는 저 쿨한 모습에 반할 것 같지 않습니까? 추천 누르세요 빨리. 야마토 잡으러 갈 거야! 나에게 야마토를 달라. 야마토 동네 호구야. 안돼, 야마토 잡을 거야. 이씨, 쫓아가야 되는데 사거리가 안 되네요. 점령은 천이백 점입니다. 이 게임. 엠피는 no problem의 약자. 아, 천이백 점이 점령이에요. 아직 뭐 게임 끝나려면 좀 멀었지. 우리 야마토 백업하러 갑시다. 어쭈. 너 지금 혼자서. 아, 비켜! 아이씨, 야, 너 왜 선회 안 하냐? 직진하냐? 미친 거 아니야? 가가 만드냐? 어이, 뭐하냐, 얘? 아이, 뒤에 주포 안 쓰냐? 아이, 또라이 새끼. 졸라 게임할 줄 모르네. 미친놈아, 지금 왼쪽으로 틀면은, 어? 척 박는데. 아, 진짜 게임 못한다. 아, 나 이런 인간 쓰레기 나 극혐합니다. 게임 못하는 거. 어우, 씨, 존나 못해. 생각 안 하고 게임하네, 저거. 왼쪽으로 돌아가면은, 씨, 벽에 걸리고 참았는데. 지형 생각 안 하고 게임하는 거 보소.
뇌가 없네, 뇌가 없어. 걸리나? 안 가? 어뢰 날라올 각인데. 어, 야마토가 두 대네. 어뢰 날라오는 각인데. 옆에 야마토를 뭐 게임 끝날 때까지 갈고 봅시다. 이게 더 맞추기 쉽겠네. 속도 줄였나? 왜 안 보이지? 웃긴 놈이네. 나한테 개, 개 잡듯이 쳐맞을 텐데. 얘 봐라. 어씨. 야, 너 Des Moines 디피엠 무시하냐? 근데 나 잘못 때리는데 딜이 안 박히는데? 좀 더 위쪽으로. 오케이. 탄소네. 왔다 마씨. 쟨 좀 쏘네요. 호구는 아니구나. 오케이. 야, 아프지? 솔직히 아프지 않냐? 못 버틸 텐데. 슬슬 이제 피가 달 건데. 그리고 이번에 얘가 쏠 가능성 높아요. 그렇지. 그러면 회피 이동을 깔쌈하게 해주면서 잽시다. 그렇지. 안 붙을까?
좋아, 난 필살기를 시전한다. 한 사발에 해보자꾸나. 너는 지금 내 쪽으로 붙으면서 올 것이여. 버틸 수 있을까, 니가. 역시 야마토는 Des Moines한테 안 되네요. 너무 약하다, 야마토. 표적이요, 표적. 당연히 일 등이지, 내가. 십육, 십오만 딜이군요. 네. Des Moines이 너무 사기다. 좋다라고 해야 되나? Des Moines이 엄청 좋네요.